천구백구십사 년 일본에서 십오 개월의 딸아이를 놔두고 어머니가 실종되어 버리는 사건이 있었다. 실종자의 이름은 아라시 마유미로 실종 당시 확실한 목격자도 증거도 나오지 않아 미제가 되어버린 사건이다. 천구백구십사 년 일본 도쿄 스미다구, 당시 작디작고 여린 스물일곱 살이었던 마유미는 남편과 함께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었다. 행복하고 남부러울 것 없었던 남편과 마유미는 소중한 딸도 임신하는 축복도 받았다. 그렇지만 마유미는 작디작고 연약한 체구로 딸을 출산하기 위해서 제왕절개를 할 수밖에 없었다. 임신 기간 동안 남편은 계속 일을 해야 했기 때문에 마유미는 출산까지 친정집에서 보살핌을 받으며 출산하기로 한다. 다행히도 아기는 건강하게 태어났다. 그러나 마유미의 몸은 출산 후 더욱 약해졌고 쉽게 회복이 되지 않았다. 이대로 집으로 돌아가게 되면 남편이 일을 나가고 좋지 않은 몸으로 아이를 보며 집안일까지 하는 상황이라 마유미는 몸 상태가 조금 더 회복될 때까지 친정에 있기로 한다. 그러나 마유미의 몸 상태는 쉽사리 회복이 되지 않았고 예상보다 길게 친정집에 머무르게 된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아기는 십오 개월이 되었고 마유미의 몸도 점점 좋아졌다. 그러던 어느 날 여전히 친정집에서 머물고 있던 마유미가 느닷없이 외출을 준비하자 가족들은 마유미에게 어디를 가는지 묻게 된다. 친했던 동창 만나러 가요. 그래 마, 신나게 놀다 와라. 그런데 말입니다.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늦은 밤이 되었지만 마유미는 어쩐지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다. 마, 가스나 좀에 늦네. 냅두이소, 좀 늦나 보지. 그런데 다음 날이 되어도 마유미는 돌아오지 않았다. 뭔가 싸늘한 느낌이 들어 가족들은 마유미에게 전화를 걸어보지만 전화가 되지 않는다. 그렇게 십오 개월의 어린 딸을 둔 마유미가 사라져 버린다. 가족들은 마유미가 연락되지 않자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하였고 경찰은 즉각 수사에 돌입하게 된다. 하지만 그 어떤 곳에서도 마유미를 본 목격자가 나오지 않았고 마유미가 들고 나간 지갑 등 어떤 소지품도 발견되지 않는다. 천구백구십사 년 당시에는 씨씨티비도 많지 않았을 뿐더러 휴대폰을 추적하는 일도 쉽지 않았다. 그렇게 수사가 난항을 겪던 중 답답함을 느낀 마유미의 친언니 요코가 직접 나서서 단서를 찾게 된다. 요코는 마유미가 외출할 때 만나기로 한 동창생이 의심스럽다며 그 동창생에게 연락을 취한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데 요코는 통화를 한 동창에게서 마유미는 자신과 만나기로 한 약속을 한 적이 없다라는 말을 듣게 된다. 그 동창생은 만나기로 한 약속은커녕 졸업 후 마유미와 쌩까고 살고 있다고 한다. 이후 요코는 마유미의 물건이나 옷장 같은 곳에서 어떠한 단서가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마유미의 방안을 샅샅이 뒤져보기 시작한다. 그리고 마유미의 옷장 안에서 어떤 메모 한 장을 발견하게 된다. 그 메모의 내용은 이렇다. 땡땡이와 사귀고 싶었지만 그 녀석이 나를 배신했다. 마유미의 메모의 남성의 이름은 마유미의 현 남편이 이름이 아니다. 그 메모 아래에는 그 땡땡이 전화번호가 적혀 있었다. 이 메모를 발견한 요코는 마 가스나 혹시 불륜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 그리고 그때 요코의 머릿속에 번개같이 기억 하나가 되살아난다. 바로 땡땡이 마유미가 외출하던 그날 저녁 메모에 적힌 땡땡이의 이름과 똑같은 이름의 남성에게서 집으로 전화가 걸려왔었다. 그리고 그 남자는 이런 말을 했었다. 마 요코 누님 안녕하십니까? 저 땡땡입니다. 마 다름이 아니고 마유미 지금 혹시 집에 있습니까? 요코는 땡땡이란 남성이 마유미의 실종과 어떤 관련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 메모에 적힌 전화번호로 전화를 걸어 땡땡이를 만나게 된다. 땡땡이는 요코에게 마유미가 실종되던 날 오전에 만났다고 한다. 그러나 불륜 관계에 대해서는 부정을 했으며 요코가 다짜고짜 마 구라치다 걸리면 뒤지는 거 알지? 니 빨리 아는 대로 말해라 라고 하자 땡땡이는 제가 벌 받을 짓을 했다면은 감옥에 가서 벌을 받아야겠지요 라는 이상한 말을 남겼다고 한다. 요코는 이런 이상한 말과 불륜이 의심되는 상황에서 이 사실을 경찰에게 알렸고 어떠한 증거도 목격자도 없던 경찰은 땡땡이를 용의선상에 올려두고 집중 수사하기 시작한다. 하지만 수사 결과 땡땡이와 마유미가 만난 시간은 매우 짧았으며 그 이후 행적에 대한 알리바이도 명확했기 때문에 땡땡이는 혐의 없음으로 용의선상에서 벗어나게 된다. 그렇게 사건은 미궁으로 빠져들어간다. 하지만 마유미의 언니인 요코는 이에 대한 의심을 거둘 수 없었고 실종 후 약 육 개월이 지난 시점에 심부름센터에 땡땡이를 감시하기 위한 사람을 하나 고용한다. 그리고 며칠 후 심부름센터에서 땡땡이에게 수상한 정황을 포착했다는 연락을 받게 된다. 땡땡이가 혼자 편의점에서 음료수 캔 두 개를 사서 주변을 요리조리 살핀 다음에 산으로 올라갔다는 것이다. 요코는 땡땡이의 이런 행동에 의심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하여 요코는 바로 이 경찰에 이 사실을 또 알리게 된다. 경찰이 출동하게 되었고 땡땡이가 올랐던 산을 수색하게 된다. 하지만 요코의 기대와는 다르게 그 산에서는 어떠한 증거도 마유미도 찾지 못했다. 땡땡이가 범인일 것에 대한 찝찝한 심증만 남은 채 마유미 사건은 점점 미제화가 되어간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십육 년 후인 이천십이 년 시월 십삼 일 추적 진실의 행방이라는 일본 티비 프로그램에서 마유미의 실종 사건을 다루게 되며 이 사건이 다시 화두에 오르게 된다. 이 티비 프로그램에서는 실종 당시를 회상하며 마유미의 가족들이 나와서 인터뷰를 하며 여전히 마유미를 기다리고 있고 혹시라도 마유미를 보거나 목격한 사람이 있다면 제보를 해달라는 내용이었다. 그런데 이 방송이 나가는 어떠한 한 장면 때문에 일본 인터넷 커뮤니티는, 일본 열도는 난리가 난다. 그 문제의 장면은 아버지가 인터뷰를 하는 장면이었다. 어딘가 모르게 몹시 불안하고 초조한 모습을 하고 있는 마유미의 아버지는 인터뷰를 하고 있었고, 그런 아버지 뒤편에 사람들이 봐달라고 말하고 싶은 듯 어떠한 메모가 적혀 있었던 것이다. 요코의 이야기를 믿지 마라. 이것이 메모에 적힌 내용이다. 생각해보면은 이 사건의 모든 것은 요코의 증언대로만 흘러가고 있었다. 땡땡이라는 남성을 좋아했다는 마유미의 쪽지도 요코가 찾아낸 것이었으며, 땡땡이라는 남성이 벌받을 짓을 했다면 감옥에 가서 벌을 받아야 하겠죠 라는 말을 했다는 것도 요코의 입에서 나왔으며, 땡땡이가 캔 두 개를 사서 산으로 향했다는 것도 요코에 의해서 경찰에 알려진 것이었다. 이 아버지의 메모 하나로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모든 사건의 전말이 전부 거짓일 가능성이 생기게 된 것이다. 이러한 메모를 남긴 아버지는 무언가를 알고 있는 것 같았다. 그리고 요코가 이 실종 사건에 무언가를 숨기고 있고 의도적으로 땡땡이를 범인으로 몰고 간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게 된다. 그러나 아쉽게도 이천십일 년 당시 이 사건은 이미 공소시효가 만료된 상태여서 추가적인 경찰 수사는 진행되지 못했다. 과연 마유미는 그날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것일까? 마유미는 지금 어떻게 된 것일까?